아, 반응이 없어서.
왜 안 따라 불러줬어요?
아쉽다. 너무 집중해서 그렇죠, 여러분. 아, 좋은데요. 그럼 끝나고라도 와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아, 좋아요. 저희가 지금 입고 있는 거 되게 익숙하지 않아요?
어, 아 진짜요?
맞죠? 맞아요. 고려대학교 유니스토어에서 저희가 직접 구매해가지고 예쁘게 리폼을 해서 입어봤어요.
맞아요. 와, 어, 좋은데?
어.
오케이.
저랑 커플 과자 입으신 분 많은 것 같은데 좋아요. 제가 조금 더워가지고 <laughs> 살짝 살짝 내려놓고 다음 곡 해볼게요.
오, hot girl. 네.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이거.
저희가 오늘 근데 특별한 무대를 준비를 한번 해봤거든요.
소중하게. 어, 뭐지?
뭔지 예감이 가시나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오늘 고려대 밴드부, 크림슨 밴드부들님들과 함께 특별한 무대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너무 작잖아요.
<laughs> 여러분 기대되시나요?
여러분
진짜 기대돼요? 어, 이 정도 에너지 좋습니다.
볼 것 같아요?
좋아요.
아니지롱.
아, 비슷했습니다. 비슷했어요.
나왔어요, 정답이.
맞아요.
오케이.
맞아요.
Forever 맞습니다. 여러분, Forever 같이 부르실 준비 되셨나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좋아요. 아, 어, 어머 죄송해요. 자, 그러면 한번 저희가 먼저 시작을 해볼까요?
네.
너무 떨려가지고 <laughs> 어, 고- 고려대학교 학우분들 앞에 있으니까 아, 조금 떨리는데 이 떨리는 마음이 아 진짜 어!
자, 우리 내려가시기 전에 크림슨 밴드분들한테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립니다.
네, 내려 박수 한번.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제가 놓칠 뻔했네요.
크림슨 최고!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잘하시죠, 밴드분들.
네.
어우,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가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요. 너무 감사합니다.
어, 저희도 사랑해요. <laughs>
저희까지 다 굳건해지는 마음이었어요.
고마워요.
네, 정열도 함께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정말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우, 최고!
감사합니다.
저희 남은 두 곡은 아이칠린의 곡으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화이팅 감성 가득한
드로우로 여러분들과 조금 더 가까이 가까이 보러 갈 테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 다음 노래도 있죠?
네, 마지막 곡으로는 지금 이 밤하늘과 굉장히 잘 어울리고 저희의 퍼포먼스를 보여드릴 수 있는 라루나입니다.
와!
네, 바로 가볼까요?
좋아요! Let's go!
바로 보겠습니다.